곱창, 대창, 떡볶이 같이 해서 먹어. 다 먹을 거예요? 들어와. 오뎅이랑 떡이 원래 겸상을 잘 안 해주는데 알죠? 떡은 떡파가 있고 오뎅은 오뎅을 <laughs> 먹어야 되는데. <laughs> 아, 그래? 알겠어. 오뎅? 오뎅도 야무지게 먹지. 어떻게 야무지게 먹는지 알아요? 오뎅이 넓잖아. <laughs> 그럼 어쩔 수 없지. 먹어야지. 오뎅이 넓잖아요. 이거는 이 쌈이야. 곁들이는 게 아니야. 얘는 다 품어줘야 돼. 곱창 올려. 대창 어디 갔어? 대창 먹어. 대창 올려. 깻잎 올려. 응. 자, 파 한 쪼가리 올려. 딱 야무지게 싸가지고. 알죠? 이렇게 해서. 응. 인정? 인정하면 한 잔에. 인정? 짠. <laughs> 저 밑에서 심야 깊은 곳에서 제조하고 왔어요. 아. 구도를 알았어. 내가 못난이 구도를 알았어. <laughs> 위에서 이렇게 찍으면은 난 못난이가 돼. 멀리서 <laughs> 정면으로 찍어야겠다. 꿀젤리 먹방이 너무 타격이 커가지고 절대 그 구도로 찍지 않기로 했어요. <laughs> 절대 절대. <laughs> 일단 너무 맛있고요. 효과 때문인 거죠?
일주일 중에 하루만 휴가를 쓰라고 하면 저는 수요일에 쓸 것 같아요. 저는 금요일. <laughs> 아, 진짜? 4일이 힘들지 않아요? 연장으로 하면? 근데 그것도 맞아. 왜냐면 금요일에 쉬면 진짜 꿀이긴 해요. 어디 여행 가기도 좋고 주사일제 하면 그냥 하루 자유롭게 쉬었으면 좋겠다. 일주일에 한 번. 약간 휴가제 같이. 수요일? 건희님은 수요일? 하루 딱 쉰다고 하면 이어서 쉬면은 본가 가야 되니까. 맞아요. 좀 휴식이 안 켜져요. 저한테는 지금 켜져 있다고 나오는데. 오케이. 원래 치즈찌개 거의 메인으로 했었는데 왜 안 나오는지 모르겠네. <clears throat> 다음날 유튜브 와서 다들 많이 봐주시겠죠? <laughs> 방금 곱창떡볶이 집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지금 시켜 먹었습니다. 내일 아마 9시쯤 킬 생각이긴 한데 9시 반쯤? 세팅하고 이러면은 9시 반쯤 될 것 같아요. 내일은 게임할 거예요? 지금 하고 싶은 게임 바구니에 왕창 많이 담아놨잖아? <laughs> 아니야. <laughs> 아니야. 9시 반에 할 거야. <laughs> 응, 방송하고.
<laughs> 내일은 맞아요, 맞아요. 회사 다니면서 저녁에 방송이에요. <laughs> 맞아요. 근데 이제 조금 자주 키려고요. 제가 방송이 어려운 게 세팅이 안 돼가지고 어려웠는데 지금 그냥 이제는 딱 키면은 바로 세팅이 돼가지고 좀 자주 켤 수 있을 것 같아. 이렇게 먹방도 하고. 일주일에 한 번 켰어요. 화요일 9시. 8시에는 안 와. <laughs> 8시에는 못 왔어. 화요일 한 번. 아니면 녹방. 오늘도 맑음은 애니메이션에 야무진 고양이는 오늘도 우울이 있어요. 근데 저는 약간 <laughs> 초긍정 캐릭터여가지고 우울이랑 조금 안 맞아서 저는 우울보다는 맑음. 항상 맑아. <laughs> 짠 한잔해? 이런 맑음. 짠! 응? 아니 이게 너무 맛있어가지고 사이드를 자꾸 까먹어. 이 사이드가 진짜 <laughs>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? 감자 해시브라운 찍어 먹어. 너무 맛있고요. 내일은 계획한 게임이 몇 개 있긴 합니다. 장바구니에 일단 담아놨고. 맞아, 너무 맛있어. 일단 짭짤해. 너무 짭짤해. 아, 그래요? 휴먼 폴플랫 좋죠. 휴먼 폴플랫 한번 해야 돼. 내일 한번 갑시다. 그 이유가 바로 오늘 방송을 킨 이유예요. <laughs> 방송 세팅을 오늘 했거든요. 맞아요.
아, 맞아요, 맞아요. 그런 것 같아요. <laughs> 맞아요. 이제까지 방송이 엉망진창이어가지고 <laughs> 오늘 처음으로 정상적인 영상을 촬영하는 날입니다. 사실상 오늘이 방송 첫날이야. 인정? 인정. <laughs> 닭껍질 교자 먹을 때는 필터나 이런 건 안 들어가 있는데 너무 밝아가지고 다 날아가 버렸어, 이목구비가. <laughs> 맞아. 근데 첫 영상 보잖아요? 완전 장족의 발전이에요. 첫날은 모든 사람들이 나한테 90년대에서 왔냐고 했어. <laughs> 하두리캠, 헤드리캠 켰는지. 이벤트를 하려고 그때 제가 키링 만든다 했잖아요. 근데 진짜 실제로 만들었어. 1호 팬 주려고. 받으실 거면 주소 <laughs> 주세요. <laughs> 1호 팬 이거 다음에 또 제작하면 2호 팬이야. 이거 1호 팬 이거 하나밖에 없다고요? <laughs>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라방은 진짜 그거 알죠? 약간 좋습니다. 제가 꼭 방송 끄고 확인할게요. 짠, 이거 게다리 튀김. 이게 진짜 맛있네. 새우튀김 아닌 거 인증. 게다리살인 거 인증. 어디 갔어?
좋죠. 진짜 일단 제가 빨리 많이 방송을 해야 되는데 방송 준비는 다 돼 있어. <laughs> 지금 냉장고에 먹을 게 너무 많아. 근데 진짜 알림 설정 해놓으신 거 감동이잖아. <laughs> 진짜 감동이에요. 그 휴먼 폴플레 조작기가 <laughs> 내가 또 모션을 해야 되는데 마우스 오른쪽, 왼쪽 이렇게 되고 걸어가는 게 이제 그 키보드. 분모자 너무 맛있잖아. 맛있다. 아, 젓가락이 아니야. <laughs> 맞아. 젓가락질 할 틈이 어딨어요. 바로 집어서 입에 넣어야지. <laughs> 너무 맛있잖아. <laughs> 거의 야식 홍보대사야. <laughs> 뭐 시키실 건가요? <laughs> 야식 먹고 만두 한 잔. <laughs> 말을 예쁘게 하시네요. 아, 좀 아프긴 한데 괜찮습니다. <laughs> 와, 근데 저 진짜, 진짜 잘 먹죠? 그거 많은 거 다 먹고 있다. 이거 뭘까요? 치즈볼. <laughs> 많이 아프네요. 한 잔에 짠! 딱 비율이 맞아. 술 먹고 이거 딱 먹으면은 이제 끝이야. <laughs> 다 먹었죠? 잘 먹죠? 저 게임 유튜버 아니고 먹방 유튜버 인정이죠? 아니, 두 번 나눠 먹으면 맛이 없어. 데워 먹으면 그 맛이 안 나요. 아, 맞아요, 맞아요. <laughs> 곱창 들어간 거죠. 화요일에 이제 고정이고 플랫폼을 지금 치지직이랑 아니 치지직 아니고 스비랑 유튜브가 지금 동출되고 있습니다. 동출이라고 해야 되나? 아무튼 같이 그 채팅창이 켜지고 있어가지고 영상이 이게 안 보이나? 채팅창에는 보이죠? 화면에? 제가 어떻게 송출되고 있는지가 몰라서. 그쵸, 그쵸. 유튜브에서 안 보이는 챗은 아마 습에서 올라오는 걸 거예요. 아, 유튜브로 넘어오셨군요. <laughs> 형님 오셨습니까? <laughs> 아, 동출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는군요. 아, 너무 웃기네. 밥은 볶아 먹어야죠, 무조건. 혹시 마지막 키링의 주인공이신가? <laughs> 제 설명란에 이메일이 있는데 거기에 키링 받으실 주소를 적어주시면 마지막 키링을 보내드리겠습니다. 저희가 두 개씩 두 개씩 해가지고 4개를 제작했거든요.
4개 한정이야. 맛있어. 마지막 한 잔 할까요? 잔들아. <laughs> 짠해. 정말 의향이 있으시면 협동게임 같이 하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. 휴먼폴플랫 내일 해볼까 해가지고 가능하신 분들은 오셔도 좋고요. 진짜 열심히 방송해야겠다는 생각이 오늘도 갑자기 또 드네요. <laughs> 재밌는 컨텐츠로 또 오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 인사하고 우리 이제 내일을 위해서 자러 갑시다. 직장인들은 자야 돼. <laughs> 안녕. 빠이빠이.